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미국 대학의 프로필을 간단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Liberal Art College 중 usnews.com 기준 미국 내 대학 랭킹 15위로 선정된 스미스 컬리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대학은 1871년도에 설립되었고 실제 대학 오픈은 1875년도가 되겠으며 2019년 가을학기 기준 총 학부 학생 수는 2,531명이며 총 대학원생 수는 491명이 되겠습니다. 뉴욕에서 3시간, 보스턴에서는 2시간 거리에 있는 미국의 매사추세츠주 노스햄튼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대학은 사립대학이며 여자대학이며 도시 근교에 위치해 있으며 학제는 semester제이며 한 수업당 20명 미만의 학생 수의 교실 비율이 69%이며 학생 대 교수 비율이 9대1, 4년 내 졸업률 83%, 전체 학생 중 Asian의 비중은 10%, 유학생의 비중 14%가 되겠습니다. 이 중 5%가 한국 학생이며 Liberal Art College 중 Asian과 유학생의 비중이 높은 편이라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대학의 학생들이 가장 선호하는 5대 인기 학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Political Science and Government, 두 번째 Economics, 세 번째 English Language and Literature, 네 번째 Psychology, 다섯 번째 Engineering이 되겠습니다. 이 대학의 조기 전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조기 전형은 Early Decision 1과 2를 사용하고 있으며 조기 전형 due date는 각각 11월 15일, 1월 1일이 되겠으며 조기 전형 시 Financial Aid의 due date도 11월 15일과 1월 1일이 되겠습니다. 조기 전형 시 합격자 발표는 각각 12월 15일, 1월 말이 되겠습니다. 일반 전형의 due date는 1월 15일이며 일반 전형 시 Financial Aid도 역시 1월 15일이 되겠습니다. 일반 전형 시 합격자 발표는 late March가 되겠습니다. 이 대학의 합격률 알아보겠습니다. 정시 합격률은 2020년 가을학기 기준 32%인데요. 지원자가 5,597명이었으며 이 중 합격자는 1,817명이었습니다. 유학생 합격률은 14%로 지원자는 1,417명이었으며 이 중 합격자는 190명이었습니다. 조기 전형 합격률은 62%로 매우 높은 편이 되겠습니다. 고등학교의 평균 성적은 5.0 만점에 4.03, SAT Middle 50는 1600점 만점에 1415점, ACT Middle 50는 36점 만점에 32점, SAT, ACT, Essay는 optional이며 AP Test, SAT Subject Test도 역시 optional이 되겠습니다.
이 대학의 지원 시 필요한 사항입니다. SAT, ACT 성적 optional이고요. 이 대학 지원 시 사용 가능한 지원서는 Common App과 Collegian App이 되겠습니다. High school counselor가 보내는 성적표와 evaluation form은 필수고요. 학교 선생님의 추천서 2명 requirement, 1명 optional이 되겠습니다. Other 추천서 1명 optional로 학생이 총 4개까지 추천서를 제출할 수 있겠습니다. 대학 지원비는 무료이며 유학생의 경우도 무료가 되겠습니다. College 에세이는 최대 650개 단어로 써야 하는 메인 에세이 1개, 그리고 supplemental 에세이가 총 1개가 필요한데요. 에세이 토픽이 조금은 특이하게 학생 본인에게 의미 있었던 노래나 음악에 대해 설명하고 그 이유를 알려주고 그 노래나 음악의 아티스트도 나열해 줄 것을 요구하는 질문으로서 총 200자 이내로 써야 하겠습니다. 유학생의 지원 시 필요한 추가 사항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사항 모두 포함하며 현재 다니고 있는 고등학교의 11학년까지 성적표와 12학년에 듣고 있는 과목 이름이 필요하며 단 졸업생은 9학년에서 12학년 전체 성적표와 졸업 증명서가 필요하겠습니다. 학교 카운슬러와 2명의 선생님으로부터 추천서가 필요하며 토플 점수는 필수인데요. IBT 최소 95점, 평균 110점이며 IELTS 최소 7.0이며 평균 점수는 8점이 되겠습니다. 그 외 Visa Information Form과 Certification of Finance가 필요하고요. 유학생은 scholarship과 financial 지원 가능합니다. 물론 이를 지원하기 위해서는 CSS Profile을 제출해야 하겠습니다. 이제 졸업생들의 outcomes, 즉 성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Average Starting Salary 1년에 47,000불, Computer and Information Science 71,500불, Engineering 67,000불, Mathematics and Statistics 59,100불, Social Science 51,400불, Physical Science 5만 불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Financial Aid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Tuition and Fee가 53,940불, Room and Board 16,880불, Need Based Financial Aid 59%의 학생이 혜택을 보고 있는데요. 평균 56,078불, Need Based Scholarship 역시 평균 59%의 학생이 혜택을 보고 있는데요. 평균 51,991불, Merit Based Scholarship 17,907불, International Student Financial Aid 47%의 학생이 혜택을 보고 있는데요. 평균 58,904불이 되겠습니다.
이 대학의 특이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미국에서 가장 큰 여성 liberal art college이며 인정이 되면 학생이 대학생임에도 불구하고 독립적으로 연구를 할 수 있으며 두 개 이상의 메이저도 쉽게 공부할 수 있겠습니다. 해외에서 공부할 수 있는 study abroad도 매우 활성화되어 있으며 닉네임은 Pioneer이며 NCAA Division 3 New England Women's and Men's Athletic Conference에 속해 있으며 다른 대학과 달리 기숙사라기보단 35개의 개별 주택이 있어 각 집에는 10명에서 100명의 학생이 함께 거주하며 이 때문에 모든 학급 학생들이 자연스럽게 하나의 큰 공동체를 형성하는 계기가 되겠습니다. 대학 과정은 여자 과정이지만 대학원은 남녀공학이며 박사학위까지 취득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이 대학에서는 어떠한 기준으로 학생을 뽑는지 가장 중요한 부분 First Priority Factor 6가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rigor course입니다. 많은 AP와 honors course 들어야 되고요. 두 번째, school GPA 중요합니다. 세 번째, 추천서 필요하고요. 네 번째, personal essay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학생의 캐릭터와 personal qualities 중요합니다. 학생을 뽑을 때 두 번째로 중요한 부분 Second Priority Factor 다섯 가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class rank 중요하고요. 두 번째, 인터뷰 필요합니다. 세 번째, extracurricular activities 필요하고요. 네 번째, 학생의 특별한 탤런트 그리고 ability 필요하겠습니다. 이번 준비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